명쾌한 인물분석, 품격 있는 방송 사팔랩의 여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검찰개혁이나 이런 부분에서 깝깝한 면이 있는데, 있는데요. 그나마 국회에서 조금 잘 돌아가고 빨리 해결해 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지만 박병석 의장의 중립적인 입장 때문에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현재 박병석 의장의 이 명리학적으로 보려고 제가 사주를 열어놨습니다. 제가 박병석 의장이 되었을 때 얼굴을 보고 제가 아마 말씀을 드린 게 있을 겁니다. 그만큼 이분은 개인적으로 인간적으로 아버지로서는 좋은 분이지만은 좀 더 강력하고 개혁의 적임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좀 멀어 보인다. 예.
네, 그래서 어, 첫째, 남자는 입이 커야 됩니다. 입이 크든지 눈이 작아도 좀 길든지 코가 크든지 덩치가 크든지 얼굴이 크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밀조밀하기 때문에 생각 자체도 조금 오밀조밀하고 소심한 면이 드러나기 때문에 조금 제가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만, 그 이분의 내면을 명리학상으로 보면 사실은 반듯하게 가는 것 같지만은 조금 음, 본인을 먼저 생각하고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예. 맞습니다.
즉 이것은 어, 손해보지 않는 이런 부분, 또 이기적 부분 여러 가지가 드러나는데요.
예.
원래 이분 자체가 모든 걸 자기 위주로 판단하는 분이 맞습니다. 나는 반듯한 사람이야. 나는 주변에 사람이 많아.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물론 주변에서 다 인정받고 좋은 사람이고 또 부드러운 사람이고 이런 건 다 좋습니다만 개혁의 적임자로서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상에서 보면 성질을 낼 때는 내는 분이지만은 그 상에서 눈, 코, 입이 워낙 작다 보니까 표현을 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김태년 의원같이 이렇게 좀 적극적이고 좀 뭡니까 밀어붙이는 이런 성향과는 조금 반대적인 성향이 드러난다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분은 자기의 성향 자체를 말하지 않고 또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고 분명히 말을 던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소심한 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김태년 의원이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해달라 하면 그에 대한 대답을 하지 않고 그냥 얼굴만 쳐다보는 이런 상황이 아마 벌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자기의 생각을 이렇다 저렇다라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그런 이야기하지 않고 시간 끌다가 그냥 슬그머니 밀어버리는 이런 상황이 아마 계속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명리학적으로나 상적으로 좀 깝깝한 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지금 김태년 의원께서는 어떻게 보면 시간을 번 것도 있지만 속이 좀 답답할 것입니다. 지금 검찰개혁의 이런 급하고 지금 바쁜 시기에 저런 분이 나섰다는 것은 뭔가가 저는 저분을 이야기하기 전에 좀 인사 부분에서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사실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혁에 좀 힘을 쏟는 그런 인사가 좀 있었으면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김태년 의원같이 밀어붙이고 좀 법무개혁 이런 걸 좀 앞장서서 좀 더 활기차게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가 만원짜리 지폐에서 보듯 세종대왕의 얼굴을 보면 눈이 아주 깁니다. 그래서 후손을 위해서 한글을 제창하였고 여러 가지 발명품도 많이 선보였습니다. 그렇듯이 좀 후손을 생각한다면 저 눈이 좀 더 길어야 됐습니다. 그리고 저 코는 또 동코죠. 사실 뭐 서로 좋고 좋고 하는 코, 코지만은 코에 비해서 입이 약간 작다 보니까 어떤 부분에서 소심한 면이 드러나고 조금 밀어붙이거나 좀 개혁적인 성향이 아니다. 저는 처음부터 말씀드렸습니다. 김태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입이 크지는 않지만은 그 번쩍이는 눈, 작은 눈에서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를 누구도 읽지 못하는 이런 부분이 있으며, 얼굴이 둥근 사람의 특징이, 코도 둥글고 얼굴도 둥근 사람의 특징이 이를 자꾸 만들어내는 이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좀 잘하지 않을까 하는 처음부터 생각이 있었습니다. 역시 잘하고 있고요. 우리가 얼굴을 볼 때 오밀조밀한 이런 성향의 분들은 결국 오밀조밀할 뿐이에요. 개혁 대상자 지금은 눈이 번쩍번쩍하고 지금 나라가 난리가 난 상태에서 이런 분을 딱 앉혔다는 것은 이미 성향을 다 알고 있을 건데, 저는 명리학적 얼굴을 보고 판단하지만 성향을 다 알고 있을 거 아닙니까? 민주당에서 왜 모르겠습니까? 그건 아는데 이런 분을 올렸다는 것은 이분과 코드가 맞는 분이 올렸겠죠, 당연히.
어쨌든 이 박병석 의장의 성향과 맞는 분의 이 기류로 흐르는 것 같아서 좀 불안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한 데는 이 박병석과 비슷한 이 코드가 맞는 분이 예를 들어서 임명을 했다. 어쨌든 뭐 계파간에 조정했든 말든 사람은 누구나 자기와 맞는 코드를 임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 번 맞다, 이 번 아니다. 좀 적어주십시오.
네, 고구마가 동났네요. 이렇게 하시는데요. 지금 답답함을 지나쳐서 지금 숨이 막힐 지경이에요. 박 대표님 혹시 저번 시간에 아마 박병석 의장님께서 중도를 지키느라 의석수를 많이 양보한다. 이거를 좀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오늘 그래도 설마 설마 그래도 몇 석이라도 결정을 내릴 줄 알았는데 아예 취소를 해버렸습니다.
일곱 석 이상 주려고 했어요. 제가 볼 때는 다섯 석이면 딱 맞아요. 자, 일 번. 그럼 이렇게 되면 만약에 일 번이 맞다고 하면 힘쓰는 분이 일 번과 비슷한 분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원래 주 의원이 일곱 석 가지고 합의를 보려고 했는데 불구하고 그 의원들이 다 반대를 했기 때문에 주 의원도 막힌 거죠. 일곱 석만 받아도 항상 감사하다고 가져가야 되는데 불구하고 이미 일곱 석이나 주려고 그랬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감사하다고 가져가야 되는데 불구하고 이것도 반대했잖아요.
지금 네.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이 큰 틀에서 보면 어떤 대표를 해도 저와 맞는 코드가 맞는 사람을 갖다 앉히겠어요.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구나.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나와 코드 맞는 사람을 앉히지 내 말을 잘 듣는 사람을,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럼 이런 것들은 선생님들 생각에 맡기겠습니다. 원래 세력은 날짜를 잡을 때도 밤 열두 시가 딱 되면 그 다음 날로 잡습니다. 왜? 그 다음에 오는 세력이 강하기 때문에 그 다음 날을 잡는다고요. 밤 열두 시가 되면. 왜 그러냐면 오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그러면 현 대표보다 올라오는 대표가 힘이 더 강한 것이에요.
맞습니다.
그럼 누가 대표가 될지 모르지만 그 대표의 영향력은 분명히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그러면서요.
이미 세력이 그쪽으로 다 몰려있다고 봐야지 누군지 모릅니다.
분위기도 약간 지금 그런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누군지는 저는 모릅니다. 누군지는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세력화가 사장이 바뀌고 또 씨이오가 바뀌는데 그, 예, 그 씨이오 쪽으로 줄을 타겠습니까?
물갈이가 되죠.
안 타겠습니까?
타죠.
그럼 그 씨이오 쪽으로 줄을 타게 되면 다들 그 씨이오 눈치를 봅니까? 안 봅니까? 보죠? 아, 그거는 기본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대통령이 되기 전에 그 대통령이 다음 대통령이 당선될라 말라 할 때 그 대통령한테 줄을 댑니까? 안 됩니까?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 명리학적으로 사주는 그 사람의 디엔에이라고 했습니다. 이 디엔에이는 바뀌지 않아요. 뭐 운에서 바꿀 수는 있어도 그 사람의 원래 성향은 바뀌지 않더라. 타고난 그 사람의 성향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박병석 의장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으신 분이고 믿을 만한 분이고 뭘 맡겨도 괜찮으실 분이지만은 개혁주의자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평하게 간다는 이런 부분은 참 좋은 것이지만은 지금 때가 때인 만큼은 잘 그런 것들이 잘 통하지 않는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박병석 의장님이 여기 육선까지 하셨고요. 이번에 이제 의장 하셨으면은 사실은 좀 불살라도 되지 않을까요? 좀 여태까지 하던 스타일에서 벗어나서 과감하게
선생님, 반듯한 사람이고요. 남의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이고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들어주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표현해주는 사람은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분의 운을 봐도 걱정이고 얼굴을 봐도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운으로 봤을 때 제동을 걸 수 있는 이런 요지가 많다는 거죠.
네네. 저분은 중도파고요. 저분은 반듯한 사람이기 때문에 누가 이야기해도 자기가 옳다 생각하면 그대로 가는 분이란 말이에요.
아무리 지금 시급한 상황이라도 본인, 어, 박병석 의장님은 시급하지 않다는 거죠. 본인 스스로는.
예, 저분 지금 눈빛이 보세요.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거죠.
눈빛하고 얼굴 한번 보십시오. 그런 얼굴은 아닙니다.
굉장히 느긋한 얼굴인데요, 지금.
그리고 이 국민들이 그렇게 문자를 많이 보내고 민, 저기 뭡니까 난리를 쳤잖아요. 그래도 눈 하나 깜빡합니까? 그 저건 저래, 저분 저.
그냥 그러려니 하고 계신 거 아닐까요?
예, 저분 성향이 그래요.
뭐 그럴 수 있지 뭐 이렇게.
저분 성향이 그래요. 저분 얼굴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근심이 그렇게 있는 표정은 아니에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얼굴이 지금 반질반질 하세요, 지금.
예, 얼굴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기를 취해서.
예, 잠도 푹 주무신 것 같고요. 지금 옆에서는 난리가 났는데 이분은 좀 고요한, 생각보다 마음이 고요하신 것 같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자기 위주로 판단하시는 분이니까 이제 앞으로는 국민의 질타를 많이 받을 거라 보입니다. 저분요. 그러니까 지금 김태년 의원은 이번 여름 오월까지, 유월까지는 다 풀어야 돼요.
일을 해결해야 됩니다.
지금 유월 말까지는 해결해야 돼요.
그
김태년 의원이 지금 혹이란 말이에요.
이런 이야기도 되나? 여름에 호기예요. 지금 여름 놓치면 힘들어. 김태년 의원. 지금 빨리 일을 해결해야 돼요. 지금 저 사람이 지금 시간 끌 때가 아니에요.
사람이 맞습니다.
의장이. 제가 답답해서 자꾸 이렇게 박병석 의장을 자꾸 밀어붙이는 것은 김태년 의원의 운이 여름이 최고 좋기 때문에 이때 해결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 지나면 또 꽝이란 말이에요. 시, 시간이 또 걸린단 말이에요.
뜻대로 잘 안 되는 거예요. 운이 따라주지 않으면.
그래서 김태년 의원이 빨리빨리 해결하는 거죠. 여름 휴가 끝나기 전에 해결해야 될 문제래요. 다요. 그거 지나면 힘 빠져요. 김태년 의원.
김태년 원내대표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밀어붙여도 박병석 의장님께서는 자꾸 중도를 지키시려고 한다면 밀어붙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그냥 결정에 맡게 되나요? 보니보니님 언론개혁 등급된 거 축하드립니다.
저분이 안 하면 안 되죠. 밀, 밀면 안 되잖아요. 아, 저분 또 고래심줄이라 안 됩니다. 말 안 듣습니다. 저분요. 저분 자기가 옳다 생각해야 하는 거고 아무리 주변에서 이야기해도 박모 씨는 상관이 없습니다. 상관이 없어요. 자기 페이스대로 갑니다. 결정장애가 있어도, 결정장애가 있어도 자기 고집은 있거든요. 예.
그럼 박병석 의장님의 기준은 항상 이렇게 본인의 기준인 거죠?
다른 사람의 기준이죠. 다른 사람.
바른 사람.
예. 다른 사람의 기준이죠.
음.
용서해주자 기준이죠. 빨리빨리 해야 윤석열도 좀 땡기고 해가지고 탄핵 조치하든지 날려버리든지 해야지. 이거 지금 시간 끌 때가 아니잖아요. 추미애 장관 조용하면 다른 데 떠들어야 되고 다른 데 떠들면 추미애 장관 조용해야 되는데 모두가 함구하고 모두가 조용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런 직위를 갖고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이 가만히 있다. 속이 터질 일일 거예요. 저분이 말하지 못한 뭐가 있을 거라고 저는 보여요. 저 눈빛을 보면요. 추미애 장관, 장관의 특징은 그냥 고위공직자 스타일입니다. 맞습니다. 되게 바르고 어떤 부분을 갖다 항상 강단이 있으면서 좀 밀어붙이는 이런 부분도 있는데 불구하고 이분 같으면 윤 총장이 미워서라도 몇 마디 하고 그냥 밀어붙였을 텐데 그렇게 조용한 건 왜일까요? 제가 뭐 지난달, 지난달부터 계속 아, 왜 이래 조용한 거야? 왜? 국회가 열리면 좀 누가 한마디 하려나? 추 장관도 나가겠지. 이렇게 했는데 거의 뭐 유월달 다 지났어요. 지금 또 야당은 또 너무 좋겠네요. 의장이 다 들어주니까 웬 떡이냐 하겠네. 지금 또 갑자기. 일곱 개 줘도 안 받아요. 바꾸자 할 텐데 뭐 그걸 다 취소하라 그러잖아요. 기, 기존에 있던 이 뭡니까 저기 법사위 다 취소하고 다 취소하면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합니다.
취소하라고 그러잖아요. 법사위.
이게 그만큼 길을 살려준 게 누가 길을 살려주겠어요? 이렇게까지 이야기한다는 길을 살려준 게 누구예요?
아니 근데 있던 것도 취소하자는 거에 또 끌려다니시면은 나중에 이게 일이 뭐가 됩니까 이게.
아니 왜 잘못 보죠? 진달래 선생님. 얼굴 보면 나오잖아요. 사주 보면 나오는데 왜 잘못 봤을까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그분의 여태까지 했던 행동, 말 이런 것보다는 그분의 일단 인상학적인 것과 명리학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 객관적으로 봐야 됩니다. 객관적으로.
그렇죠. 자기가 원래 좋아했던 사람, 순한 사람, 또 대인관계 좋은 사람 이런 걸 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다 가장 급한 게 개혁인데 이 개혁에 좀 적합한 분을 좀 의장으로 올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굉장한 아쉬움이 남습니다.
있나요?
제가 그냥 이렇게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그냥 묻어가자.
네. 네.
야, 윤 총장 힘, 힘 빠지고 했으니까 제가 무슨 힘이 있나 묻어가자는 부류가 많, 좀 있습니다. 제 느낌입니다. 이것은 부류가 있습니다. 그런 부류들이 압박을 가해서 야야, 쟤 뭐 힘이나 조용해라 이럴 수도 있다는 것.
알아서 사퇴할 때를 기다린다고요?
이것은 제 내피셜입니다. 제 내피셜이니까 제 생각입니다.
네.
생각이지만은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윤 총장을 건드리지 못하고 그냥 내비둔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조용히 가는 것이 오히려 전공법보다는 훨씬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누구의 생각은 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누구, 누구의 생각은.
조용히 해서 그냥 이렇게 시간 끌기로 해서,
네. 그래야, 그래야 그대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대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누구 안 다치고 다치는 사람 없이 이렇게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다만 이 검찰개혁이나 이런 언론개혁이나 사법개혁을 조금 해놓고 문 대통령께서 내려오셔야지. 만약에 문 대통령이 한 게 하나도 없이 보이면 저도 속상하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부분은 대통령의 얼굴을 세워주기 위해서라도 검찰개혁 하나는 좀 하고 넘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 한 게 없어요. 지금 이대로 싹 문 대통령이 물러나면요, 개혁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전 노 대통령이 이야기하면서 개혁해야 된다, 애들 예전부터 그렇게 이야기하던 것들이 하나도 못 이루고 갔다면 이 문 대통령도 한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됐는지 반전이 됐단 말이에요, 지금.
칠월 달에 인사개혁이 있을 것으로 보는데요. 추 장관님께서 인사개혁을 한다고 합니다.
초년들은 우리가 학교를 가나 대학을 가나 대학을 가나 군대를 가나 초년병들은 뭐 무서운 줄 모르고 날뛰긴 합니다, 사실은요.
예.
예. 뭐 초선 의원님들도 물론 그렇게 하겠죠.
지금 열, 예, 엄청 하고 열심히 하고 있죠.
하게 열심히 하겠죠.
예.
열심히 하겠지만은 위에 압박 이런 것들도 분명히 존재하리라 저는 믿습니다. 네. 많이 참았어요. 조국 전 장관 때부터 계속 참아왔습니다. 촛불운동을 했지만 얼마나 우라통이 나고 약 먹는 사람 얼마나 많겠습니까? 심장병 얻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제가 명리학적으로 사주는 변하지 않으면 그 사람의 디엔에이, 디엔에이는 변하지 않습니다.
네.
조금 전에 추 장관의 얼굴을 봤을 때는 완전히 자존심 상한 그런 얼굴이었습니다. 나는 그런 사람 아닌데 왜 그렇게 보느냐는 식이었습니다. 거기에는 보이지 않는 뭐가 있습니다. 사실은요.
추 장관이 안 하고 싶어 안 한 사람이 아닙니다. 처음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했습니까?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처음엔 적극적으로 했어요. 다. 어느 날부터 의원 선거하기 전부터 입 닫아라 하고 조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총선.
총선 전부터 조용하라 했습니다.
네. 지금 검찰개혁의 의지가.
저분도 저분 눈, 눈빛을 보면 스트레스를 굉장히 받은 겁니다.
네, 맞습니다.
저렇게 만약에 자기가 스스로 안 했다면 저런 자존심 상할 리가 없죠. 스스로 안 했다면, 자기 지 스스로 하기 싫어서 안 했다면, 순치당했다면 저렇게 자존심 상할 리는 없겠죠. 그냥 기분만 나빠도 말은 말만 기분 나쁘다 했겠지만은 표정이 저렇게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지금 분하고 화난 거예요. 저건 뭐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그렇게 하면 제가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청사진에서 이걸 곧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다려 주십시오. 분명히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 말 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왜? 왜 그럴까요? 회사도 씨이오가 바뀌게 되면 그 씨이오의 성향을 다 따라가게 됩니다. 씨이오가 느긋하면요, 아랫사람도 느긋하게 변하고, 씨이오가 급하게 써들면 아랫사람도 급하게 급하게 써들는 거죠. 그러면 현재 이런 전체 상황은 그 위에 선을 딱 보면 알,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선생님, 그건 기본 아닙니까? 현재 무언가 답답한 수렁 속에 빠진 느낌. 물론 서서히 양쪽에 다 가지를 드러, 드러내면서 잘라내면서 이렇게 나아가는 것도 맞지만 너무나 조용한 상황이 몇, 몇 달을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추 장관도 조용하고요. 예. 추 장관이 조용하다는 것은 윗선에서 조용하라니까 하는 거지, 추 장관 성향 자체는 할 말 하는 사람이에요. 유월 달에 개혁에 대한 이런 뭡니까, 내놓는다 그랬죠. 아주 조용하죠. 누군지는 몰라요, 저도. 저렇게 가만히 있는 것을 보면 누군가의 입김이 있었다고 볼 수밖에 없고, 여태까지 저 윤 총장이 그렇게 떠들고 다녀도 그렇게 해도 아주 살아있는 것을 보면 그냥 봐주라 아니겠습니까? 저 힘없으니까 봐주라. 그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추미애 장관의 현재 스타일이 아닙니다. 저분도 저 눈빛이 답답하다는 눈빛이에요. 나도 이렇게 이렇게 있다. 나도 이렇게 있고, 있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눈빛이에요. 저것은요. 예. 추미애 장관 스타일이 아니에요. 지금 하는 행동들은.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저분이 대통령 나간다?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대통령 나간다 하면 벌써 얼굴이 살아있어서 살이 얼굴이 빛이 확 납니다. 추미애 장관은 칠월 달은 또 너무 힘드는데 칠월 달에 어떤 일을 확 질러버릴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는요. 그래서 칠월 달을 기대하고 시월 달, 팔월 달이 되면 추미애 장관이 힘을 받을 것 같습니다. 살다 보면 모든 사람들과는 기싸움이에요. 이 기싸움에서 지면 안 되는 것이죠. 너무 이기려는 것보다, 그렇죠? 그래서 기가 빠졌을 때 기가 빠지면 기를 보충해 줘야 됩니다. 기가 유한 사람을 올려놓으면 안 되는 것이죠. 박병석 의장님 같이 그런 분이 올라가면 안 되는 겁니다. 박병석 의장같이 사람은 굉장히 좋고 친구로 좋고 또 물론 의원으로 좋지만은 그렇게 또 구분해서 의장 정도 되면 모든 걸 판단할 수 있고 좀 강단 있는 사람을 올려야 되는데 불구하고 너무 유순하고 좋으신 분을 올렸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정장애에다가 어떤 분의 결정을 못 내리고 자꾸 머뭇거리는 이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국회에 참 뭐랄까 굉장히 속이 터질 일이 많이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궁합 보신 분도 여러 분 계시지만은 제가 궁합 본 사람한테 강아지도 사주가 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저는 강아지를 저기 입양하는데 전국을 뒤져서 그 사주를 보고 강아지를 입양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오, 저도 강아지가 있는데 좀 강아지 사주 좀 봐주시겠습니까? 사주를 봐줬어요.
잠깐만요. 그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요. 혹시 강아지도 사주를 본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까 애견 카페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예.
강아지 사주를 풀어드렸어요, 제가. 아, 이 아이는 예민하고 지금 몸이 약하고 이런 부분을 다 이야기했어요. 맞다고. 강아지 사주 있나? 강아지 사주가 이래 맞냐고. 맞다고. 이렇게 말씀해 드렸습니다. 강아지는요, 시간은 몰라요. 시간은 모르는데 그 날짜만 알으면 그 강아지 성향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사람과 똑같습니다, 사주가요. 근데 영리하냐 영리하지 않느냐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강아지 운을 보니까 지금 너무 별나고 이 강아지가 정신이 없다 그러니까 맞다고 그럽니다. 그 운에 따라 다른 거예요. 강아지는 일 년이 대운 우리 십 년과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하다못해 강아지도 이렇게 사주가 딱딱 떨어지는데 왜 사람들은 동업할 때 상대를 보지 않습니까? 상대의 사주를 보지 않습니까? 동업하는 사람의 내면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겉만 보고는 안 되죠. 우리가 각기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지만은 상대를 그냥 예뻐서, 웃는 모습이 예뻐서, 목소리가 예뻐서 나한테 잘해줘서 이렇게 결혼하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의 내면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내하고 기가 맞아야 되는 것이죠. 기가 틀리면 아무리 잘 살려고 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하고 마음이 맞아야지. 궁합도 저는 최고 칠십오 점을 줍니다. 칠십오 점을 주는데 어떤 분이 왔는데 그분은 칠십 점 줬어요. 그만큼 궁합이 잘 맞습니다. 어떤 분은요. 그래 두 분이 왔는데 얼굴이 동글동글한 게 눈도 동글동글하고 참 벌써 달라요. 표정이 달라요. 잘 웃고 이야기하고 궁합이 그렇게 중요한데 사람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내가 평생을 살아가는데 왜 강아지 사주는 안 볼까? 내가 평생을 그분하고 같이 몸대고 사는데 왜 그 사람의 사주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사생활을 왜 모르고 결혼했을까? 왜 이런 진상을 만났을까? 그때 늦었어요. 상대와 상대한테 당했다. 왜 사주를 안 봤어요? 왜 안 봐요? 사주는 생각보다 명확하더라. 딱딱 떨어지더라. 사주는 내 사주지만은 운도 내 사주예요.
대운도 내 사주, 세운도 내 사주, 월운도 내 사주예요. 이 같이 한 묶음이란 말이에요. 이걸 갖다 사주만 보고 판단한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신은 맞춰드립니다. 네.
시를 몰라도 궁합은 가능합니다. 자, 다음에는 어떻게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기를 바라고요. 저녁 여덟 시에 뵈야 되겠네요.
네. 내일도 일찍 갈 수가 있습니다.
네.
내일 저녁 여덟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방스님 고생하셨고요. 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